영상이지만 이렇게 여러분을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매우 반갑게 생각드립니다. 저희 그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 업무를 위해 가지고 2010년도에 소위 그 행복이음이라는 그 브랜드로 해가지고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이 발족되었습니다. 그리고 2013년도에는 범정부 사회보장 시스템으로 확대되어 그 사회보장 업무의 전산화를 통해서 업무의 그 공정성과 그리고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그 아울러 이 시스템을 통해서 위기가구 발굴이라든가 부정수급자 예방 이런 거에 대해서도 상당한 큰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저희 지금 사회보장 시스템이 어떻게 구축된 지 한 10년 정도가 넘었고, 그리고 지금 복지 환경을 둘러싼 많은 환경이 바뀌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도 심해졌고 ICT 그리고 AI로 시작되는 저희 정보기술도 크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회보장 시스템을 이렇게 구축하려고 하는 것도 지금 기존에 있는 저희 정보 시스템으로 이러한 변화되는 환경을 신속하게 해결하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고, 특히 계속 저희가 좀 개별 사안에 대해서 유지보수를 계속 지속하였는데 저희 좀 시스템도 거의 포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지난해에 저희가 좀 차세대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 구축이라는 하나의 그 사업으로 저희가 그 한 내년도 초에 개통을 목표로 저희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차세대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은 크게 한 세 부분으로 크게 시스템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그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입니다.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은 기존의 행복이음 시스템과 범정부 시스템을 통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업무에 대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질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 정보 시스템입니다. 사회서비스 정보 시스템은 기존의 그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과 그리고 그 전자바우처 시스템을 통합해서 사회서비스 시설 종사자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업무에 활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대국민 포털 복지로는 기존에 있는 국민들의 접근성을 대폭 향상시켜서 국민들이 언제든지 좀 쉽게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차세대 사회보장 시스템은 기존의 행복이음으로 대표되는 시스템이 좀 뭐 일선에 일하는 담당자, 공무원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시스템이 구축되고 지금 현재까지 안착되었다면은 그 개발되는 저희 차세대 시스템은 시설 종사자 그리고 일반 국민들까지 그 활용 범위를 넓혀서 좀 시스템이 좀 포괄적으로 사회보장 부분에 활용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떻게 보면은 공급자 중심으로 시설이 이용되고 개별적으로 국민들이 어떤 식으로 자기에게 다 서비스가 오는지를 포괄적으로 파악하기 어려웠다면은 지금 차세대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수요자 국민 중심으로 관련 시스템을 집중시켜서 보다 더 국민들이 통합적으로 그리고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 전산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오늘 설명회를 갖게 되었는데 저희가 차세대 사회보장 시스템에는 여러 시스템을 통합시키고 연계 협력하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설명회를 참석하시는 여러 분들의 그 관심과 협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차세대 정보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 구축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늘 설명회를 통해서 보다 더 많은 그 차세대 사회보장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그 뭐 필요하다면은 오늘 뭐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 가지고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